짝새 일 번 가락 동영상 촬영하겠습니다. 장구가락입니다. 덩다다 궁따궁 따꾸궁 따궁 따궁 덩다다 궁따궁 더궁 떠궁 따궁 덩다다 궁따궁 덩떠궁 떠궁 덩다다 궁따궁 더궁 떠궁 따궁. 그죠? 쳐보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덩다다 궁기다궁 따구궁 따궁 따궁 덩다다 궁기다궁 더궁 떠궁기다궁 덩다다 궁따궁 덩떠궁 떠궁 덩다다 궁기다궁 더궁 떠궁 따궁. 그 다음에는 덩덩덩 둥둥둥 덩덩덩 둥둥둥 덩덩 둥둥 덩덩 둥둥 덩덩 둥둥 덩덩 둥둥 덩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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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덩덩덩덩 덩덩덩 덩덩덩덩 덩덩덩덩 더궁다다 궁기다궁 더궁다다 궁기다궁 더궁다다 궁기다궁 더궁다다 궁기다궁.
어, 거기까지는 반복되는 가락이고, 그 다음에 입으로 하면 더궁 따꾸 궁 따꾸구 따구 궁 따 구구 따구 궁 따구구 따구 궁 따 궁 떠궁 으떠궁 더궁 다떠 궁 따궁 더궁 떠 궁 떠궁 으떠궁 따궁 따궁 더궁 떠 궁 떠궁 으떠궁 따궁 따궁 더궁 떠 궁 떠궁 으떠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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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궁 따궁 궁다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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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궁이다궁 궁이다궁 따. 예. 이렇게 하죠. 자, 더궁다다 궁이다궁 네 번부터. 따구 궁 따구 따구 궁 따 궁 떠 궁 떠 궁 떠 궁 다 떠 궁 따구 떠 궁 떠 궁 떠 궁 떠 궁 따궁 따구 떠 궁 떠 궁 떠 궁 떠 궁 따구 따구 떠 궁 떠 궁 떠 궁 떠 궁 떠 궁 떠 궁 떠 궁 떠 궁 떠 궁 떠 궁 떠 궁 떠 궁 떠 궁 떠 궁 떠 궁. 갱객객 그랑그랑 갱객 갱객객 그랑그랑 갱객 고고 따고 궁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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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랑그랑 갱객 갱객 갱개개개개갱 갱갱개개갱 뻥 따고 뻥.